오늘 인생 MBA는 CEO 위기보다 강해져라에서 나온 리더십의 얘기를 조금 정리를 해드릴까 합니다. 리더십이 뭐냐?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을 끄는 힘이 아니라 일단 내가 나를 지키는 힘. 흔들리지만 않아도 성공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많이 흔들리죠. 왜 흔들리냐면 흔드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건은 흔드는 사람을 싸워서 이길 생각을 할 게 아니라 내가 흔들리지 않을 어떤 원인과 가치와 원칙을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리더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바로 이 세로선입니다. 이 세로선이 리더십에 가장 중요합니다. 말하자면 나와 이 조직의 가치는, 나와 이 일의 가치는, 나와 누군가의 관계는 이것이 기준이에요. 이 기준이 어쩌면 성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이 성과와 핵심 가치와 방법과 노하우가 만들어지는 게 바로 이 세로선입니다. 이 세로선만큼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이 가로선이죠. 예. 리더십은 두 가지 다 합니다. 네, 두 가지 다가 리더십입니다. 하나만 아닙니다. 세로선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떤 성과라든지 비전이라든지, 그죠? 또 여기서 어떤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세로선이죠. 그러니까 세로선이 좋아야 우리는 뭔가를 성공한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여기 있는 기술, 이 기술 자격증이 있어야지, 내가 뭔가 기술이 있어야지, 이래야 뭔가 내가 나만의 뭔가를 딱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게 있더라는 거죠. 말하자면 콘텐츠보다 더 중요한 것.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말하자면 이런 콘텐츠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세로선이 뭐냐면 관계입니다. 관계고요. 이게 영향력이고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따지면 확장성입니다. 예. 그러니까 기술만 갖고는 안 되는 게요. 이 관계가 있어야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 다 필요한 것 같아요. 기술이 없는데 관계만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인간관계 좋은 리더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아마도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거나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한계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어떤 기술을 갖고 계세요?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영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만약에 SNS에서 홍보를 하는데 많은 분들이 나를 알리세요, 나를 알리세요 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선뜻 알리지 못하는 이유는 나의 무엇을 알려야 돼? 내 기술을 어떻게 알려야 돼? 또 사실 브랜드를 보면요. 여기가 이제 세로선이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나를 무엇이라고 인정하고 있는가? 나는 어떤 사람이죠? 를 내가 만약에 파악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에게 알리는 문제도 좀 그냥 내 이름을 알리는 거예요? 내 일상을 막 알려요? 이런 것도 내가 사는 일상을 계속 알리는 게 어떤 의미가 있죠? 그게 필요한 누군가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브랜드라는 건 뭐죠? 내가 누구로서, 누구에게, 무엇을, 어떻게 이 논리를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것이 이 기술의 어떤 세로선과 관계의 가로선이 겹치는 거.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있는 거죠. 여기에. 예. 우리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거를 우리는 ownership이라고 합니다. 예. Ownership. 이거는 리더십보다 한 수 위죠. 리더십은 아까 했지만 세로선이거나 가로선이거나 둘 다이거나. Ownership은 어때요? 이 두 가지의 조화를 적절하게 만드는 거예요.
기술이 필요할 때 정말 기술을, 관계를 필요할 때 정말 관계를. 관계가 필요한데 기술을 막 들이대면 어떻게 됩니까? 관계가 깨지겠죠. 기술이 필요한데 관계만 얘기하면 어떻게 됩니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겠죠. 이 두 가지를 오묘하게 조화를 맞추는 게 바로 이 ownership이라는 겁니다. 이 ownership은 1인 기업들에게 되게 필요한 게요. 훌륭한 인재가 있어야 내가 사업이 잘 되는 것이 아니고, 좋은 고객들이 많아야 내 사업이 잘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어떤 원칙을 지키고 내가 어떠한 상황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거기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거죠. 그 ownership이에요. 이 ownership이 키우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면, 맞아요. 저는 경험이 필요해요. 근데 어떤 경험이요? 약간 어려운 고난 같은 경험이 필요하면 이 원이 점점 커집니다. 이 정도 커집니다. 좀 더 커질까요? 네, 이렇게 커집니다. 어떠세요? 이 원이 커진다는 게요. 뭐 매출도 여기 들어가지만 그 소위 리스크도 여기 들어갑니다. 내가 얼마나 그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가. 제가 이 원의 가운데를 잠깐 지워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원이 보이시죠? 네. 아마 이 원은요, 지나면 지날수록 더 커지길 원하실 겁니다. 맞죠? 그러면 우리가 어디 있어야 되느냐? 이 가운데서 이렇게 놀고 있으면 의미가 없어요. 그 리스크는 없어요. 리스크는 어디 있죠? 여기 있어요. 여기. 이 선에 있습니다. 이 벼랑 끝에 가야 됩니다. 이 벼랑 끝에 갈 때 아슬아슬합니다. 여기가 가장 어렵습니다. 이 정도로 가서 계속 뚫어야 어떤 일이 생겨요? 이 원이 커집니다. ownership이 커진다는 건 어떤 의미이죠? 예. 그러니까 1인 기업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내가 어떤 아이템을 하면 얼마를 버네 이런 거를 단편적으로 보시는 분을 보면 김형환 교수는 매우 마음이 아픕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금방 정답이 나오진 않거든요. 단지 그것을 뚫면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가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계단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 계단에 이런 절벽에서 내가 뭔가를 결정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잘 안 될 때도 있죠. 그럼 약간 머뭇댈 수도 있고요. 약간 어려울 수도 있고요. 그러나 그 어렵다고 해서 그 일을 포기할 이유는 안 되죠. 그 어려운 일은 어떻게 한다? 어려운 일은 어떻게 한다? 어렵게 한다. 흥미로운 일은 흥미롭게 하는 겁니다. 복잡한 일은 복잡하게 하는 겁니다. 이 과정이 넓어지면 이 원이 점점 커지겠죠. 그러면 이 사람의 리더십도 함께 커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1인 기업 하면서 경영에 관련된 리더십 공부는 많이 안 합니다. 왜냐하면 제게 리더십이 왜 필요할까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리더십이 없으면 가장 중요한 건 이 세로선이 흔들립니다. 내가 이 일을 한 이유가 뭐지? 내 브랜드가 맞나? 내 사명이 맞나? 이거 걱정합니다. 근데 이거를 걱정하다 보면요, 가로선, 관계가 약해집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수익이 안 되죠. 왜냐하면 우리가 누구의 돈을 본다고 그랬죠? 바로 고객의 돈을 본다고 그랬죠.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즈니스의 리더십으로 시작해서 이 ownership을 키우는 여러분들이 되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제가 오랫동안 1인기업 CEO 경영스쿨을 하면서 많은 1인기업 경영자를 보면서 그들이 갖고 있는 재능과 기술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지켜나가느냐라는 ownership이 그들의 성공의 핵심 관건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리더십이나 ownership 공부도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인생 MBA를 열심히 들으시는 건 바로 이 ownership을 키울 수 있는 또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듣고 계시죠? 댓글도 열심히 남기시고요. 인생 MBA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와우, 인생 MBA!